안녕하세요. 가족사랑의 날 수요일 아침 삼 분 공감입니다. 시작의 순간은 누구나 서툴다고 합니다. 누구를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어느 곳에 가든 모두가 그렇게 서툴게 시작하는 것처럼 늘 처음처럼 시작되는 하루 앞에 서투른 마음으로 또 하루의 오늘을 맞이합니다. 순간에 드는 걱정과 불안함은 모두 떨쳐버리시고요. 즐겁고 힘찬 하루 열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화이팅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선미화 작가의 시작의 순간은 누구나 서툴다입니다. 시작의 순간은 누구나 서툴다. 나이가 많다고 모든 순간에 능수능란한 것도 아니고 경험이 많다고 해서 또 다른 시작이 익숙한 것도 아니다. 시작은 서툴다. 누구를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어느 곳을 가든 모두 그렇게 서툴게 시작한다. 잘해보고 싶은 마음은 한가득이지만 어쩔 수 없는 서툼에 조급해져 실수도 한다. 모두 그렇게 서툴게 시작한다. 그래서 모두가 아프고 상처도 받는다. 그저 힘들지 않은 척 연기할 수 있는 노련함이 혹은 아픔에 대한 무뎌짐이 있을 뿐이다. 그러니 아직도 이런다고 자신을 탓할 것도 아직도 이러냐고 누구를 면박줄 것도 없다. 처음은 누구나 서투니까 말이다. 시작의 순간에 드는 걱정과 불안함과 질끈 눈 감고 모른 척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다.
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 오늘의 노래 윤도현이 부릅니다. 가을 우체국 앞에서.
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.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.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홀로 설 수 있을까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. 날 저물도록 몰랐네.
다채로운 즐거움 제이티비씨.